일. 웃어주지 않는다. 한없이 웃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착하다는 말을 자주 듣지만 속으로는 자주 울곤 합니다. 진심 없는 웃음은 때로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을 쉽게 여길 수 있게 만듭니다. 모든 상황에서 웃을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진중한 침묵이 스스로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이. 말끝을 흐리지 않는다. 조심스럽게 말끝을 흐리는 습관은 상대에게 확신을 줍니다. 이 사람은 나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겠구나 하고요. 명확한 어조는 당신의 의사를 존중받게 합니다. 마음속 불안을 이겨내고 말의 끝을 단단히 맺어보세요. 그것이 단호함이라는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삼. 욕하거나 흥분하지 않는다. 화를 참지 못해 격하게 반응하는 순간 오히려 당신의 중심이 흔들려 보이기도 합니다. 말의 무게는 감정의 높낮이에서 오지 않습니다. 차분한 태도는 의외로 큰 힘을 가집니다. 고요한 물이 깊듯이 감정을 흥분 없이 눌러담는 단단함은 사람들에게 위압감을 주지 않으면서도 경계를 지킵니다. 사. 천천히 움직이고 천천히 말한다. 급할수록 실수가 늘고 허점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몸과 말이 빠르면 불안과 조급함이 비칩니다. 천천히 말하고 천천히 걸으세요. 주변 사람들은 당신이 스스로에 대한 확신과 여유를 가진 사람이라고 느낄 것입니다. 그 기운은 쉽게 넘볼 수 없는 선을 만들어줍니다. 오. 피할 수 없는 싸움은 최선을 다해 싸운다. 세상에는 피할 수 없는 싸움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럴 때 물러나거나 눈을 피하면 오히려 상대는 당신을 얕잡아 봅니다. 말이든 행동이든 부당함 앞에서는 정당하고 단호하게 맞서야 합니다. 당신을 존중하게 만드는 건 싸움의 결과가 아니라 싸움에 임하는 당신의 태도입니다. 육. 말을 간결하게 하고 장황하게 하지 않는다. 긴 말은 때때로 당신의 마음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냥 해줘라는 부탁에도 길게 설명하다 보면 스스로 말려들기 십상이지요. 간단한 한 문장이 오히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어렵습니다. 이 짧은 말 한마디가 당신을 흔들림 없는 사람으로 보이게 합니다. 칠. 부당한 부탁은 예의 바르게 거절한다. 누군가 무리한 부탁을 해올 때 예의를 지킨 거절은 당신에 대한 신뢰를 높입니다. 무례하지 않되 단호하게 공감하되 흔들리지 않게. 그렇게 거절하는 법을 배우면 사람들은 당신에게 더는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감정을, 당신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착하게 사는 것과 만만하게 보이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당신의 선을 명확히 할 때 비로소 사람들은 그 너머로 다가서려 하지 않습니다. 부드럽되 단단한 존재로 세상에서 당신 자신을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은 지켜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